아, X각 크기 구하라고 얘기를 하시네요. X각 크기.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? 여기가 A, 여기가 A, 크게 해볼게요. 여기 A, 여기 A, 여기가 몇 각? 2A. 됐어요? 그럼 억각 보셔야죠. 샥, 샥, 샥. 그럼 X가 변하는 얘기.
2A.
2A. 그다음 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?
이등변.
이등변 삼. 여긴 뭐야?
A.
A. 그럼 여기 전체 각이 몇 도라는 거야? 3A.
3A.
3A가 몇 도라는 거야? 60도라는 거지. 이웃한 각의 합은 180도. 됐어요? X를 이용해서 쭉 하니 써보면 여긴 X, 여기가 X. 반땡 했으니까 2분의 1x, 여기도 2분의 1x. 그럼 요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, 여기도 2분의 1x. 그럼 2분의 3x가 60도. 그렇게 하면 x가 나오죠. 됐어요? 그 다음 몇 도?